자, 요대 갑니다. 사천오백. 자, 부부 바네사 변신인데요. 바네사 지랄, 지랄 바네사. 예, 지혜의 부활입니다. 예, 지랄 바네사 갑니다.
뭐 하고 놀까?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힘 즉이네. 시계 없네.
소중한 것들.
시계가 없네. 가보죠. 공덱전도 힘들어 보이는데. 방덱전뿐만이 아니라
준비됐지?
시계가 없어. 시계가 통감 두 번 하지, 하지 않는 이상 여포 잡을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바네사가 스킬 많이 써서 변신하든가 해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요. 과연 이길 수 있을지. 어우,
준비됐지?
큰일났네. 다 터지겠다. 네.
준비됐지? 이제 아일린 단숨에 없. 놀이는 여기까지.
야, 부분을 이제 어떻게 잡을 건데 그러면. 시계가 없는데.
어디 한번 막아봐.
그거 진짜 뜬대요. 예, 진짜 뜬대 그거.
놀이는 여기까지.
아, 부부 시계를 껴야지. 어, 통감.
어둠을 꿰뚫는 별빛의 화살을. 시간의 바다 속에서 사라져라.
오, 애매하네. 여포도 잡아야 되는데 부부도 잡아야 되고.
사막의 뜨거운 폭풍.
어,
준비됐지? 천벌이여, 적을 꿰뚫어라! 어둠을 꿰뚫는 별빛의 화살을.
오, 기절. 올, 자, 오, 예, 자.
어디 한번 막아봐.
종강 쓰면 이깁니다.
어디 한번 막아봐.
아, 종강 안 쓰면 집니다. 문세 어서오고.
놀이는 여기까지야.
반감충, 씨.
단숨에 없애버려! 놀이는 여기까지.
사업 있는데 상대 어떻게 이기지? 죽추로 이겨. 죽추!
준비됐지?
죽추가, 죽추로 이겨야 돼. 시계가 없어요. 죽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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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준비됐지? 준비됐지?
그, 그렇지. 근데 상대가 시계가 터지면 집니다. 그냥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이겨요. 가만히. 휴전 협정해. 가만히 있어.
어디 한번
그럼 이긴다. 상대 시계가 안 터지는 걸 노려야 돼. 와, 오졌다. 그래, 터지지 뭐야. 안 돼! 터졌잖아! 게임 터졌잖아. 망했잖아. 시계를 켜야지, 부부를. 자, 이제 지면 끝입니다. 패패, 승승승 도전합니다. 승승승 도전해요.
또 나왔네. 자, 상대 상태 이상 없어요.
어둠을 펼치는 별빛의 화살을.
지시 누가 끼고 있어요? 오, 감전. 여포는 안 걸리네. 여포 저거 상태 이상만 걸면 게임을 이길 수 있는데.
어디 한번 막아봐.
이거 할 수 있을까?
우리는 여기까지.
다음 스킬 용암매진이긴 한데. 전광석 한번 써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시기까지 터졌네. 상대 시기는 백 퍼센트 다 터지네. 여기서 전광석화 쓰면 이긴 근데 하나밖에 없음. 전광석화. 그거 말고는 없어요. 와!
어디 한번 막아봐.
올 좋아. 페페 승승승 간다.
푸르름 엑스디 두 개 감사합니다.
프로럼님 두 개 고마워요.
밤 방송 언제 함?
밤방송이요.
뭐 하고 놀까?
이따 해야죠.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뭐 하,
명예롭게 싸운 자에게 영광이 있으리.
뭐 하고 놀까?
야, 지시 있었네. 그러면은 지시 진작 꼈어야지. 지시 부부 지랄 바네사 지지 가자.
재밌는 거라면 뭐든.
지지 좋아. 오케이. 뭐야, 조덱 뭔데? 태호가 있네. 뭐야.
감자. 오, 상대 근데 저렇게 짜면은 즉사 어떻게 걸려고 그러지? 어허, 카레론도 없네. 오케이. Amazing. Unbelievable. 어우. 어우, 쌍창 안 썼다. 오케이, 잘했어. 닌 죽는 게 나아. 인정? 얘는 죽는 게 낫고. 오케이. 죽, 안 죽었으면 쌍창이었어. 아, 바네사. 아, 바네사. 자, 통관 맞았습니다. 이제 상태상 즉사 걸려요. 이게 위험해요.
어둠을 꿰뚫는 별빛의 화살을.
위험해요. 기절. 자, 위험합니다. 진짜 위험해요, 이거. 두부 혼자 다 해야 되네. 와, 어떻게 혼자 다 하지?
준비됐지?
아, 연세야, 다 어림없지.
준비됐지?
망했어요.
준비됐지?
라이언 빼고 일경 넣어. 어?
놀이는 여기까지.
뒤로 갔네. 크리스한테. 자, 근데 상태 이상, 어?
놀이는 여기까지.
지혜 안 터졌네. 지혜 터졌으면 크리스 죽었는데. 오, 시계. 자, 여기서 감정 걸면 이깁니다. 자, 크리스 감정 걸면. 아. 아. 어? 예! 뭐야?
어디 한번 막아봐.
이걸? 이걸? 오, 이걸? 와, 이걸 이기네. 와, 페페, 승승, 뒤로 지렸다.
뭐 하고 놀까?
승승승까지 가자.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뭐 하고 놀까?
오, 즉사장 지렸고. 자, 막판 이제 이기면 끝입니다. 아, 또 상태 상대 나왔네, 근데. 야, 이번에는 좀 빡셉니다. 아까보다는. 아니, 아까 공대 계속 나오다가 왜 장신구 바꾸니까 다른 덱이 나오냐.
어, 통과 맞았어요. 이제 조심해야 돼요. 쌍창, 쌍창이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고, 이번 판. 자, 한 번 더 버팁니다. 자, 킬 죽었고요. 요거 좋아. 무효화를 빨리 빼야 돼요. 크리스 계속 숨도 못 쉬게, 스킬 못 쓰게. 오케이. 크리스 숨도 못 쓰게 해야 돼. 요거 지혜 터지자. 뽕야. 와, 감전. 자, 오케이. 이러면은 카레론 죽는 게 나아. 오케이. 카레론 죽으면 쌍창 안 나가. 오케이. 연쇄 들어간다, 이거. 타이밍 지리고요. 아, 근데 알리는 안 죽었네. 이런. 아, 바네사. 아, 바네사. 지혜 터져. 지혜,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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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혜, 지혜, 지혜 터졌어요! 지혜 터졌어요! 어, 뭐야. 또 터졌는데, 부부한테 터졌네? 실화? 야, 얘도 터졌어요. 와, 이걸 이기네. 이덱 질입니다. 야, 지랄 바네사로 이기기. 지랄 바네사 공대 패배 승승승 개나이스. 아니요.